제이십육 회 부산국제영화제가 어제 개막식을 시작으로 막을 열었습니다. 올해는 칠십 개국 이백이십여 개 작품이 상영되는데요. 이 영화들을 직접 선정한 프로그래머들은 과연 관객들에게 어떤 작품을 추천하고 싶을까요? 문화톡톡 이번 시간에는 월드, 아시아, 한국 부문의 각각의 프로그래머들이 추천하고 싶은 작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한국에서 입양된 한 남자의 기구하고도 슬픈 인생을 그린 영화 푸른 호수입니다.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지금도 수없이 되풀이되고 있는 해외로 입양된 사람들의 국외 추방 문제를 다뤘습니다. 이 영화에서 감독이자 주연으로 연기한 저스틴 전 감독은 최근 미국 독립영화계에서 주목받는 감독 중 한 명입니다.
어느 정도 경력도 있고 인정도 받은 그런 감독인데 단지 국내에서만 좀 알려지지 않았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정, 그 저스틴 천 감독 같은 경우에도 제이의 정이삭 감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제가 이번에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가정폭력과 영아살해 사건에 휘말린 한 여인을 돕기 위해 빈민촌에 갔다가 성폭력을 당한 범죄 심리학 교수가 겪는 트라우마와 이를 극복하며 사회 편견과 싸우는 과정을 그린 영화 레이피스트입니다. 인도의 노장 아파르나 센 감독은 이 작품에서 사형제 반대론자이면서도 성폭력 피해자로서 겪는 주인공의 딜레마를 통해 인도의 젠더와 계급, 제도 모순에 강력한 질문을 던집니다.
사회적으로 굉장히 묵직한 울림을 주는 작품이긴 하지만 거장이자 노장인 이 여성 감독의 단단한 터치 그리고 사회적인 문제의식 같은 것들을 느낄 수 있는 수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넉넉하지 못한 형편 때문에 곤경에 빠진 젊은 부부 이야기를 예상 밖의 시각으로 다루는 낮에는 덥고 밤에는 춥고입니다. 박송열 감독이 영화에 담은 부부의 대화와 태도는 관객들에게 웃음과 쓸쓸함을 함께 전합니다.
진지하게 그리고 슬프게 다룰 수밖에 없는 이야기들을 이 감독은 아주 기이한 코미디의 감각으로 다루고 있고, 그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적인 지점을 그 끌어내고 있습니다.
영화제 기간 프로그래머들이 추천하는 작품들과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 문화톡톡 최재훈입니다.